한류하면 생각나는 그룹, 세계를 휩쓰는 인기와 한국의 이름을 퍼뜨리는데 큰 이바지한 BTS. BTS가 최근 10년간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정상에 가장 많은 곡을 올린 아티스트로 선정되며 슈퍼스타 보이그룹임을 입증했습니다. 6일 가요계에 따르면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이 핫100 정상 자리에 6곡을 올리며 드레이크, 아리아나 그란데, 테일러 스위프트, 저스틴 비버를 제치고 최근 10년간 가장 많은 1위 곡을 보유한 아티스트가 됐다고 알렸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 Savage Love의 리믹스 버전, Life Goes On, Butter, Permission to Dance, My Universe 등 6곡을 핫100 정상에 올렸습니다. 현재는 그룹 활동을 잠시 멈추고 각 멤버들의 개인 활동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여전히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anthology 음반 Proof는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서 52위를 기록하며 20주 연속 차트에 진입하였으며, Proof는 이외에도 월드 앨범 3위, Top Current Album Sales 24위, Top Album Sales 28위에 올렸습니다. 팬이 많은 만큼 그 반대인 안티팬들도 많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그저 일시적인 것이다. 아이돌 노래를 왜 듣는지 모르겠다. 스트리밍 수를 조작한 것이다. 등 많은 비난 성향의 의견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동성애자들 같이 생겼다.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는 걸 왜 듣는 것이냐. 동양 쪽에서 스트리밍을 조작한 것이다. 등의 악성 댓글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저 인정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수많은 사람이 인정하지 않고 욕을 하더라도 그들의 음악은 전 세계에 퍼지면서 수많은 다른 국적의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고 빠져들게 했습니다. 그 증거로 최근 10년간 빌보드 핫100 정상에 가장 많은 곡을 올렸으며, 이것은 해외 음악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아는 여러 글로벌 스타들도 해내지 못한 것입니다. 그룹이라서 이만큼 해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각자 개인 활동으로 전향해 여러 유명 프로듀서와 가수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히트곡을 다시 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개개인이 뛰어난 역량을 지녔기에 그룹이 아니어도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BTS는 국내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인기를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BTS를 역대 최고의 보이그룹이라고 인정해야 할 때가 됐지 않았을까요?